안녕하세요 여러분 연 오늘 해볼 거는 그주 재밌는 을 올리시는 분들 있어요. 제가 평소에 그걸 진짜 즐겨 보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인스타그램에 호주 인 호주 영어님 이분이 올린 영상들이 진짜 유명해요. 을 하시는 분 뿐만 아니라 그냥 한국에 계시는 분들께서 그 진짜 재밌게 보시는 영상입니다 이게. Hey mate, can I get a cappuccino? Sorry mate, we're closing. Closing? But it's t h r e in the arvo. So we've b e open since six in the morning. That's wacko early. It's Sydney. Please? Yeah, well, I'm sorry, we're closed. Bro, the machine's right there, just make me a coffee. It's after three, I can't. This is ridiculous. Why are your hours so early? Because this is Australia. We start early, we end early. It's just the way we work. That's dumb. Get up early. This is an early city. I get up at twelve. You got to fix that. Why? Because in this town, people get up early, do some exercise, and get a coffee. Well Why do I have to do what everyone else is doing? So you can get a coffee while we're making them. That's where you can go to be lazy. I'm not lazy. I'm trying to get a coffee at 3 p.m. I'm awake for the same amount of time. I just go to sleep at a different time than you. That's lazy. How? I get just as much done. I don't know how it is lazy really, but it just is. Okay? You got to get up early, go to bed early. You'll feel better. Do you want know to make me feel better? What? A cappuccino. 와, 이게 너무 공감이 가는 게, 그 우리나라 카페를 생각을 해보면, 그, 떠오르는 전형적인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럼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취미생활, 그림 그리기나, 뭐, 뜨개질이나, 그런 곳이잖아요. 근데 호주는 진짜로, 거기서 식사 대용으로 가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커피를 마시러 가는 분들도 많지만, 딱 브런치 시간에 맞춰서 문을 열고 문을 닫는 느낌입니다. 열기도 진짜 일찍 열고, 한, 새벽 다시6시면 문을 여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정말 일찍 갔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제가 느낀 특이한 점 하나는 또 뭐냐면 카페에.. 그러니까 다방이 아닌 카페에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이 많이 안 가시잖아요 한국에서는 근데 여기는 진짜 모든 연령대 특히 할머니 하라고, 할아버지 분들의 사랑감 같은 느낌 그래서 이미지 자체가 한국의 카페와 호주의 카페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호주의 커피가 진짜 굉장히 유명한 거 아시나요? 호주 커피가 맛있어요 제가 커피를 잘 몰라요 모르지만 제가 맛으로 알수 있는 거는 우유, 우유 맛의 차이점 밖에 없긴 해요 호주 우유가 진짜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맛있는 원두 맛있는 우유를 섞으면 더 맛있겠죠? 이런 호주처럼 좀, 좀 환경에 받쳐주고 또 그런 재료의 퀄리티가 받쳐주는 나라에서는 옛날부터 커피를 마시는 문화가 있었고 그래서 조금 커피의 맛의 발달 카페로 접근하는 데좀 용이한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보다 조금 우위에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이건 별개의 얘기였지만 이 영상에 나오는 대로 진짜 일찍 닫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카페뿐만 아니라 진짜 모든 대부분의 가게들이 일찍 닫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못할 풍경입니다. 우리나라에는 불이 24시간 꺼지지 않잖아요. 근데 여기는 진짜 밤 되면 어두워지고 낮이 되면 밝아지고 진짜 이런 리듬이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 한번 봐 볼게요. 야, 샤이라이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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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가마. This is Charlie's f r 샤이이 g o a to you. r h o n e v e r 아, 진짜 웃기네요. 이게 오바가 아니라는 사실 아시나요? <laughs> 찐입니다, 찐. 진짜 이런 경우, 진짜 이런 식으로 막 번들번들 내고 랩처럼 하는 경우를 제가 딱 한번 봤어요. 진짜 딱 전형적인 호주 아저씨가 한명 있었는데, 그 아저씨가 우리 프로젝트를 마무리하는 딱 마지막 날에, 그러니까 하루에 주말이 우리한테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1 2 시쯤에 점심시간쯤에 우리가 마치고 바로 바틀샵으로 가가지고 그 호주 아저씨가 막 박스로 맥주를 산 거예요. 퇴근하자마자부터 맥주를 막 마시기 시작하더니 진짜 거의 새벽 될 때까지 계속 맥주를 마시는데. 중간에 제가 막 왔다 갔다 할거 아니에요. 제가 할 일이 있어서 화장실도 갔다 가고 뭐 밥도 막 차를 먹었다가 이러느라고 왔다 갔다 하는데 진짜 그 아저씨가 실시간으로 막 이렇게 점점 취해가더니 진짜 한 새벽쯤에 제가 그 사람이 통화하는 걸 들었는데 진짜 저렇게 영어를 하면서 막 통화를 해요. 이런 소리가 들려요. 근데 자세히 들어보면 그게 영어예요. 다음 영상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하이. Hi. I'm just here for my appointment. And what's your name? Uh, Emily. did Emily. make Medicare card. Yeah. Thanks. So, um, you are aware of the fee today, are you? Yeah. Three hundred and forty-five dollars and seventy cents. Mm -hmm. And you'll get a dollar twenty back on Medicare. There's that one. Don't leave it behind, please. Now there is about a nine-hour wait. The doctor's running about nine hours behind. Is that okay? Uh, or do you want to read the book? I need to know. Oh, uh, no, you can. Okay. okay. Yep. And also, it just says here that everyone hates you. Okay, is that okay? Yeah. I can't hear her. Yeah, that's. That's okay. A... All right, good. Emily, I'll get you. to Take a seat. Thank you. Yep. <laughs> 이런 이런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겪어본 적이 없는데. 왜 겪어본 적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걸 당했다면, 와, 인종차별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불친절한 직원들이 진짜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정도까지는 겪어본 적 없지만, 진짜 알것 같아요. 어디선가 제가 당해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이 영상에 대해서 할수 있는 말이라고 한다면, 호주타원에 제가 가본 적이 있어요. 여기서 한 30만원? 30만원 남았잖아요. 저는 한, 응급으로 가서 4 50만원 제가 냈고요. 메디케어 같은 경우에는 전 없어요. 이제 메디케어도 돌려받지 못했고, 꼼짝없이 제가 50만원 응급으로 병원에 가가지고, 그때도 한 진짜 한두시간? 한두시간 기다려서 진료를 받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호주에 오실 분들은요이 시간, 기다리는 대기시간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돈이라도 우리가 좀덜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험을 꼭 가입하고 오십시오. 보험을 일단 들고 오셔서, 안 아픈, 아, 아픈 데가 없으면 그건 너무 다행인 거고요. 그래서 보험인 거잖아요. 근데 이런 워홀을 특히 워홀을 오셔서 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적어도 근육통은 무조건 생기잖아요. 그래서 나는 무조건 앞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보험을 꼭 들고 오십시오. 진짜 진짜 필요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그거를, 어, 여기에서 일하는 우지 직원이랑 얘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 아, 그팀탕을 나도 좋아하는데, 그거 혹시 시도를 해봤냐? 그 빨대처럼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아냐? 그랬더니, 바로 팀탕 슬라임 하더라고요. 저는 이걸 해본 적이 있어요. 한국에서 해봤었어요. 한국 팀탕은홍자팀탕이랑 다른 거 아시죠? 근데도 진짜, 진짜 맛있었거든요? 호서 이렇게 팁탑 슬랩을 해볼 생각은 제가 안해봤던 것 같아요 호주 만크의 맛은 아니지만 한국에서 팁탑 사셔서 이거 한번 시도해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호주에 계시는 분들은요 이 커피가 아니더라도 그냥 우유에 해도 맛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해보세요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 한번 봐볼게요 Hey how are you, hey, are you good? h o n e s t s hey how are you alright? If I say hey how are you, you say back to me okay? 진짜 진짜 하와이를 진짜 많이 물어봐요. 진짜 길 가다가도 물어보고요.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들도 진짜 많이 물어보고요. 근데 이거를 들으신다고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시고 아빠는 생기, 애니 이렇게 굳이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 댓글에 나온대로. I'm good yourself. 그냥 이렇게 하시면 끝입니다. 아니면은 그냥 대화를 끝내고 싶으시다면 I'm good thank you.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I'm good yourself. 하시면 반대편에서 I'm good thank you. 이런 식으로 해서 대화가 끝마쳐질 겁니다. 그리고 호주분들이 진짜 에티켓이 매너가 너무너무 좋아요. 이게 문을 잡아주는 거는 기본이고요. 그러니까 모든 생활에서 에티켓이나 매너가 진짜 좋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시는 There no there no there no Asia. Mate, could I just grab a coffee? Yeah, sure. There's a 10% surcharge on public holidays. Why do I have to pay 10% more? Because I have to get paid 10% more. Public holiday. Why does that make any sense? Because I shouldn't have to be working today. Well, you don't have to work any day. What do you mean? You could just not work. Like, you want money, so you work a job. Why is it some random shame that you have to work on a public holiday? All my mates have Optimus Prime Day off today, and I've got to come in here and slave away. Just don't take the shift. I can't. I want the money. Well, that's totally on you for wanting to work today. Mate, you're lucky this place is open at all. It's a business. They can open if they want money, and they can stay closed if they're particularly precious about Optimus Prime Day. Mate, like it or not, it's an extra 10% today. Fuck public holidays. Can I have a uh, regular price coffee now that we're boys? No, fuck no. Damn it! 진짜 여기 공휴일마다 10% 써차지가 붙습니다. 제가 외식을 진짜 안 하는 사람이라서 이거에 대해서 몰랐어요. 근데 제가 지난 제 생일 브이로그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이 봐주시면은 그때 제가 브런치를 먹으러 공휴일에 카페를 한번 간적 있어요. 근데 안 그래도 안 그래도 공휴일이라 사람도 많은데 10% 써차지까지 붙지. 그리고 그냥 기본적으로 외식 물가도 높지. 그래서 호주라는 나라가 외식 한번 하기에 진짜 쉬운 나라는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런 선차지가 붙는 이유가 공휴일에 사람을 쓰려면은 진짜 많은 돈을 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시다시피 호주의 최저 시급이 어, 상당히 높은 편이기도 하고 그리고 공휴일에 일을 하면은 진짜 진짜 더 높은 돈을 받습니다. 더 많은 돈을 받기 때문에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보겠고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외식을 하고 싶다면 그만큼의 돈을 지불하고 살아도 그것도 그 이용자의 선택이기 때문에 뭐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받아도 가는 사람은 많으니까. It's a warm one today, hey. A warm one? It's 47 degrees. It's literally dangerous to be outside. Ah! We need to do something about it. Like I say we split off, try and come up with some ideas on how to beat the heat. Alright, Lockin, what you got? This one's called Face Fridge. It's an old favourite. You simply open the fridge and put your face in it. Wow, let me try. And I even invented an extreme version. It's called Face Freezer. No! Yeah, look! that is insane this one's called splash time what you do is you set an alarm for every five minutes and then you just do whatever yeah and then your alarm goes off and it's splash time that's splash time yes that's brilliant this one's called cold feet what's that shoes in the freezer i've got one it's called fridge house you open the fridge leave it open then the house will become the same temperature as the fridge that makes sense this is called lie on the floor oh what are you 와 이거 호주 날씨 진짜 더워요. 그레인이라는 곳에서 일한 적이 있는데 거기 회사가 전체가 다 아스팔트가 깔려있는 곳이거든요? 아스팔트가 그냥 날씨 때문에 녹아서 끈적끈적해질 정도? 그냥 끈적끈적 쩍쩍 달라붙는 이 수준이 아니라 끈적끈적한 약과 뜯는 것처럼 그냥 부셔져요. 그렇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 호주가 이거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수영장이 굉장히 잘 돼있는 편입니다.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진짜 제가 여러 동네를 많이 돌아다녔지만 호주에는 진짜 각각 동네마다 그게 작은 동네여도 수영장이 꼭 하나씩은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뭐 어떻게 검색하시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구글 맵에다가 아쿠아틱 센터라고 치시면 은 동네마다 있는 수영장이 나옵니다 그리고 저 값도 되게 저렴해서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셨다면 은 검색하셔서 수영장 한번 가보세요 진짜 더운 날 여기가 지금 원래 호주가 하온이라 날씨가 반대잖아요 한국이 더우니까 호주는 지금 시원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파운즈빌에 있어요 호주에서 덕기로 유명한 퀸즐랜드에서 더 북쪽으로 올라간 곳이에요 굉장히 굉장히 덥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긴팔옷을 입고 있지만 낮에는 절대 상상도 못하는 곳이에요 너무너무 덥거든요 일할 때도 너무 덥고 아침이나 새벽에 좀 쌀쌀해서 긴팔옷을 입어도 낮에 되면 너무 덥습니다 진짜 더워요 그래서 지금 겨울 겨울까진 아니어도 지금 봄쯤 됐는데 계절로 따지자면 봄쯤 됐는데도 이렇게까지 더우면 와 여름은 상상도 못할 것 같아요. 너무 걱정이 됩니다. 어, 제가 다 보지는 않았어요. 중간중간 제가 코멘트 할 만한, 할 만한 영상으로만 봤는데 너무 재밌지 않나요? 이 영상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이 계정 꼭 방문해주셔서 영어 듣기를 하면서 좀 영어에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영상에 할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이 오지코지 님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니까 호주 영어 님이셨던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영상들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